A few minutes later... <laughs> 웃지 마. <laughs> 이게 맞아? <laughs> <응. 웃음> <응. 웃음> 웃지 마. 웃어야 안 웃어야 미인이 된다. <laughs> 응. 발로 그렇게 다지면서 오는 거야? <laughs> 내 동생 잘한다! 야 재밌어! 야 재밌어 재밌어! 스터디 오전에 다녀왔고 오후에는 아르바이트 다녀왔고 지금 갔다 와서 저녁을 먹는 중입니다. 저는 파리바게트에 치킨텐더 샐러드를 먹고 있습니다. 제가 샐러드에서 가장 좋아하는 옥수수. 저는 옥수수 귀신이에요. 엄청 좋아하거든요. 제가 샐러드에서 소스를 굉장히 많이 먹거든요. 그래서 이 파리바게트에서 제공하는 소스의 양으로는 충분하지 않아요. 추가로 하나씩 더 사야 되는데 아니 근데 시저 샐러드 맛있네? 시즈 소스? 시즈를 더살걸 그랬나? 스위트 머스터드두개 샀는데 이게 병아리 콩인 것 같은데 저 이거 진짜 좋아요. 이것도 진짜 맛있거든요. 이월달부터 이제 플라이스를 하려고 신청을 했는데 제가 수요일 금요일 오후 1 0 시부터 1 0시5 0 분까지 하는 거 신청했거든요. 근데 제가 이번 주에 신청했을 때도 사실 저밖에 신청을 안 했어요. 그래서 살짝은 태강 미험이 있지 않았나 생각을 했는데 규종류 까때 꿀팁 이 규종류 같은 거 있잖아요. 그냥 까면 맛이 없대요. 여기를 요래요래요래 요래 요래. 동글동글 이렇게, 이렇게 해줘야 그 단맛이도 나온대요 이 뒤에부터 귤을 까면 껍질 흩날리지 않고 잘깔수 있대요 이렇게 반을 가른다 그리고 여기에 반을 가른다 여기부터 이렇게 뒤집어서 깐다 그러면은 짠! 알맹이만 먹을 수 있다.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음흠. 가자, 좋아. 방송 뭐 끝나는 데어디 가? 콱! 그 정도야? 뭐? So...